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5월 14일 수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일단 뭐 미증시는 또 어제 기술주 시원하게 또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안 그래도 사우디 가서 중동 지역에서 이제 뭐 투자 이야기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일단 엔비디아, 테슬라, 그리고 메타, 그리고 팔란티어 요 정도가 팔란티어 또 신고가 올라왔어요. 그래가지고 요 정도가 조금 흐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밤에 이제 CPI 발표가 있기는 했는데 예상치보다 좀 하회 해가지고 CPI 뭐 그냥 무난하게 나온 것 같고, 그 이후에 트럼프 사우디아라비아 도착, 중동 순방 개시. 여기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뭐 데이터 센터나 반도체 칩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수출 규제 완화 뭐 주거니 받거니 좀 하지 않을까 해서 어제 좀 남겨놨었는데, 오늘 밤중에 엔비디아 사우디의 블랙웰 18,000개 공급. 이전에 바이든 정부에서 이제 사우디의 반도체 칩 그 규제를 해놨거든요. 수출 통제를 중국한테 하듯이 일단은 사우디한테도 반도체 칩 자체에 이제 좀 규제 그런 게 있었는데, 일단 트럼프가 가지고 엔비디아가 이제 사우디 제일 고급이죠. 고급 GPU 관련해가지고 공급 이슈가 있으면서 엔비디아가 자연스럽게 그만큼 이제 판매량 그건 이제 실적으로 엮일 수 있으니까 해가지고 주가 상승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태양광 정도 미국 세제한 완화 기대감에 주가 급등, 이 정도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거 외에는 그 외에도 좀 방산 계열, 그리고 테슬라에서는 스타링크 뭐 한 요렇게 조금 부각이 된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그거 기억을 해 두시고, 일단은 뭐 특별한 건 이번 주는 이제 목요일 이거 말고는 없네요. 목요일인데 아마 현지 시간으로 하면은 이제 금요일이겠죠. 그래서 우크라이나, 러시아, 이스탄불 회담, 미국 PPI 정도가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 뭐 액침 냉각부터 해가지고 비트코인 컨퍼런스, 엔비디아 실적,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대선, 이렇게 쭉쭉 기억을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원전 쪽은 지금 막 뉴스가 어제 조금 더 부정적인 뉴스도 있기는 했는데, 일단 오락가락 하다 보니까 아직 확정이 나지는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원전이 종목들 움직임을 봤을 때는 모습은 좀 좋거든요. 잘 버텨요. 두산에너빌리티, 양메스로고 BHI 그냥 5일선 타면서 쭉 흐름은 버티는데, 이제 뉴스는 조금 더 delay 되거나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뉴스들이 좀 계속 있기는 합니다. 그리고 어제 이제 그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엑스게이트 국내 최초 차세대 양자 VPN 상용화 성공했다. 그리고서 뭐 708조 시장 선점 속 AI 방화벽도 1위 한다 해가지고 엑스게이트 필두로 양자 관련주들이 좀 상승하긴 했는데, 전 개인적으로 요거는 그냥 좀 단발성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어제 그 넥스트레이드 구간을 오늘 주가 시간까지 좀 이어갈지, 그리고서 한진칼 상한가, 호반건설과 경영권 분쟁 다시 불붙나 해가지고 지분 싸움 얘기가 나오면서 한진칼이 좀 상한가를 갔어요. 근데 이제 보면은 호반그룹 18.46%, 한 1% 정도 매수를 하면서 18%로 올라왔고, 조 회장 측은 30.54, 거기다 뭐 델타항공도 있기는 합니다. 그래가지고 10.58에다가 요 산업은행 거를 제외하면 19.96, 즉 호반그룹이랑 한 1% 정도 차이 나는데, 산업은행이랑 이제 델타항공 이렇게 좀 묶여가지고 지분 싸움을 할 만한 퍼센테이지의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요거는 그냥 뉴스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전에 시장에서 한진칼이 2019년 이때 그 경영권 분쟁 이런 걸로 갖다가 좀 많이 상승을 하기는 했던 그런 적이 있기는 해가지고, 요때 뭐 끼 때문인지 똑같은 이슈거든요. 결국 지분 관련해서. 자, 그리고 삼성전자 어제 외신으로 계속 좀 돌아다니더니 우리나라 뉴스로 이제 좀 번역돼서 올라오기는 했습니다. 유럽 냉난방 기업 인수 추진, 그래가지고 요 플렉트 그룹 인수를 좀 추진 중이다 해가지고 뭐 삼성에서 당연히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고 그냥 외신 뉴스로 나온 거긴 한데, 일단은 냉난방 기업 해가지고 공조하면은 삼성 공조가 좀 엮일 수도 있지 않을까. 이게 삼성 키워드 달고 있는데 삼성 계열사는 아니죠. 근데 이제 종목 끼는 상당히 좋고, 얘 같은 경우 여기저기 지금 엮이기는 합니다. 그래서 차트 그림도 꽤 무난해요. 이런 전고점 구간에서 계속 주변에서 튀고 밀리면 올리고 주변에서 또 튀고 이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요 키워드는 좀 부각될 수도 있지 않을까. 자, 그리고 미국, 사우디와 전략적 경제 동반자 협정. 그래서 빈살만은 트럼프 좀 좋아한다고 <laughs> 말씀드렸죠. 빈살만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은 엄청 싫어해요. 바이든이랑은 뭐 자신이 예전부터 좀 바이든이 먼저 비난을 했던 것도 있고, 뭐 비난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또 어느 정도 기반을 했던 것도 있는데, 일단은 트럼프는 또 엄청 좋아합니다. 그래서 트럼프 1기 때도 사우디랑 또 좋은 흐름이 있었고, 이번에도 역시 첫 방문해가지고 850조 원 투자 유치, 그래서 머스크, 스타링크, 사우디 내 항공기 선박의 위성 인터넷 제공, 그리고 사우디의 테슬라 자율주행 로보택시도 도입할 것이다. 그래가지고 아직 기간 시기는 안 밝혀긴 했는데, 이런 자율주행이랑 자율주행 로보택시 이런 것도 나중에 도입할 거다라는 거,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좀 수백억대 될 거다, 나중에는 계속 휴머노이드 로봇이 메인이 될 거다라고 어필을 하고 다니고는 있어요.
자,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방산, AI 데이터센터, 요거는 뭐 GPU, 그 다음에 에너지 인프라. 에너지 인프라는 좀 뚜렷하진 않은데 뭐 전력망 이런 것들이 나중에 좀 부각되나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 뭐 팔란티어부터 해가지고 구글 등등 빅테크의 뭐 이제 투자 이런 뉴스들이 이제 사우디랑 가가지고 협정이라고 하기엔 그냥 어느 정도 일방적인 좀 투자의 느낌이기는 한데, 일단 뭐 당연히 뒤에서 받는 게 있겠죠. 사우디랑 이제 미국이랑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부분인데, 자, 일단 이렇게 이제 좀 투자 내용이 있었어요. 그래서 보면은 큰 틀에서 방산은 뭐 사실 우리나라 방산은 아니다 보니까 조금 아쉽기는 한데, 방산주들 최근에 이제 좀 추세 한번 좀 쉬어가는, 꺾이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. 이제 저 뉴스와 함께 한 번씩 좀 돌리나, 대체적으로 이제 5일선 좀 깨져 있는 그런 자리긴 하는데, 그 전날 해가지고 또 밑꼬리 쓱 하면서 좀 다른 모습은 있었어요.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는 일단은 반도체 쪽이 좀 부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반도체는 또 어제도 그렇듯이 갭 떴다가 좀 밀릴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삼전이랑 하이닉스, 그리고 최근에 좀 끼가 좋았던 게 미래반도체, 퀄리타스 반도체, 그리고 제주반도체, 심텍, 한 요 정도가 그 전날 해가지고 반응이 좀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. 최근에 이제 반도체 상승을 할 때. 자, 그래서 요 정도가 있고, 뭐 스타링크는 우리나라도 서비스 시작하긴 할 텐데 언제가 될지 요번 달쯤 얘기도 있기는 한데, 스타링크가 꽤 오래 delay 됐거든요. 스타링크 좀 언제 출시하나. 그 다음에 요 정도. 그 다음에 자율주행이랑 이런 거는 테슬라 키워드 통해 가지고 최근에 이제 뭐 퓨런티어, 라이콤 이러는데 밑에서 좀 추세 돌리죠. SOS랩, 슈어소프트테크는 얘는 좀 번외인 것 같고, 이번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추세 돌리는 건 있습니다. 그리고 로보택시가 6월달 출시도 있고 기억해둘 부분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AI 스타트업 퍼플렉시티 추가 투자로 기업가치 140억 달러 인정. 퍼플렉시티 키워드가 이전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, 이 아티스트 시리즈가 좀 한번 엮기는 했죠. 얘네 지금 이제 오징어 게임 그 출시 그런 기대감 때문인지 저점에서 좀 슬슬슬슬 계속 올라오기는 했습니다. 그리고서 퍼플렉시티가 여기 아마 아티스트 컴퍼니인가 스튜디오인가 해가지고, 아, 여기 있네요. 요 사진 기억이 나가지고 글로벌 AI 퍼플렉시티와 손잡고 B2B AI 신사업 추진 요런 내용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어젠가 며칠 전에 코난 테크놀로지가 퍼플렉시티나 그런 것들보다 좀 좋은 뭐 성능 하역 있다. 딥시크 퍼플렉시티 압도했다. 국내 유일 일반 추론 통합 LLM 공개 해가지고 요런 뉴스도 알게 모르게 있는데, 혹시나 이 키워드가 코난이나 아티스트 시리즈 좀 부각을 시키나.
자, 그리고 정책 쪽 같은 경우에는 기본소득 힘주는 2 해가지고 패키지 공약 발표한다. 이재명 10대 공약 전면엔 빠져 해가지고 아무래도 10대 공약에서는 그 좀 이런 기본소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성향들이 좀 갈리잖아요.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10대 공약에서는 표심을 위해서는 전면에서는 좀 빠졌는데 그 뒤에 기본소득 키워드로 패키지 공약 발표한다. 그래서 햇빛연금, 농어촌 주민수당, 수당 등 이제 망라, 그리고서 실용주의 가미해서 기본사회 재분류, 주요 정책들이 좀 이번 달 중순 발표 유력하다. 뭐 아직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닌데 이번 달 중순이면 이제 슬슬 중순이죠. 그래서 그런 키워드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이쪽에는 햇빛연금이 이전에 키워드가 <clears throat> 이게 태양광으로 갔다가 이제 마을 지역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수익 그런 개념이고, 즉 태양광 키워드입니다. 햇빛연금 이름부터 이제 좀 태양광이 생각나죠. 햇빛이라고 하니까. 그래서 요거 태양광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기본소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지역 상품권, 이번에 뭐 지역 상품권 챌린지 그 키워드도 있기 때문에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키워드를 좀 나누면은 태양광이랑 그 지역 상품권 화폐 이런 것들 관련주들이 정책으로 좀 언급이 나올 수 있겠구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보면은 일단은 지역화폐 키워드는 유라클, 코나아이, 웹캐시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그 SDN, 대명에너지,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이 오 생각보다 많이 세요. 3만원 딱 밟고서 그대로 다시 전고점까지 올라왔는데, 얘는 이제 뭐 이번에 실적 좀 기대치는 있었죠. 실적이 꽤 괜찮게 나와가지고 기관수급 계속 이어지면서 여기서 이제 미중 그 관세 협상 요것 때문에 한번 좀 출렁하기는 했는데 다음날 좀 바로 또 복구를 시켜놨습니다. 그래서 그 외에도 나머지 정책들 요 정도는 계속 큰 흐름에서 10대 대선 공약 이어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정권 어디가 들어서냐에 따라서 또 뒤에 지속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계속 체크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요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뭐 로봇은 뒤에 보핏, 볼리, 그 다음에 제슨토르 출시 재료 정도가 있고, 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젤렌스키는 엄청 공격적으로 SNS 통해 가지고 좀 어필을 하고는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이제 푸틴 나와라. 푸틴 먼저 우크라이나한테 휴전 회담 제안 15일에 이스탄불에서 만나자. 일정이랑 그 다음에 이제 지역을 꼭 집었고, 그리고서 그에 맞춰가지고 젤렌스키는 오케이, 그러면은 내가 나갈 테니 푸틴 너도 나와라. 이렇게 지금 진행된 상황인데, 그 다음에 이제 푸틴이 러시아 측에서 아직 얘기는 없어요. 누가 나갈지. 근데 이제 러시아도 분명히 보내기는 보내거든요. 내용을 봤을 때 러시아 측도 이스탄불에서 협상 준비 중이기는 한데 누가 갈지는 아직 좀 말 못한다. 이게 뭐 푸틴이 직접적으로 갈지 뭐 아니면은 이제 협상 회담 인원들이 갈지는 아직 아마 내부에서 정해는 진 것 같은데 아직 공식적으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러면 뭐 이제 극단적으로 갈리겠죠. 뭐 어차피 당연한 건데 말 못하는 게 뭔가 푸틴의 신변 안전을 위해서 그냥 이스탄불 그 튀르키예 대통령과 뭐 해가지고 그런 좀 보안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필을 하고서 그날 갑자기 짜잔하고 갈지, 아니면은 그냥 좀 부담되니까 생명의 위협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밑에 그냥 회담 협상 인원들을 보낼지 이런 거는 뒤에 뉴스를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트럼프 같은 경우 이번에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회담 좋은 결과 가능할 것 같다. 유혈 사태 종식에 최선을 다하겠다. 이런 언급과 함께 미국 국무 튀르키예에서 열리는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 참석. 일단은 미국 국무는 보낸다예요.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아쉽게 보면은 미 국무가 간다면은 트럼프가 안 오나? 그러면은 푸틴이 없을 가능성도 분명히 좀 있겠죠. 근데 이제 또 가가지고 협상 같은 거 나올 가능성이 지금 높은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미국은 이제 광물협정을 통해서 우크라이나는 뒤에서 좀 밀어주고 있어요. 우크라이나한테 뭐 이제 무기 지원, 뭐 F-16 전투기 이런 거 이제 뭐 판매 승인 이런 게 있고, 그런 액션은 결국 러시아한테도 야, 러시아 니네들 내가 이렇게 맞춰주는데 너네 협상 안 할 거야? 계속 안 할 거야? 그러면 니네 좀 피곤하게 또 만든다. 뭐 우크라이나한테 무기 지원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또 이런 제재 같은 경우에 유럽이 일단 서방 국가에서 이번에 조금 갈렸었죠. 유럽 국가들이랑 미국이랑. 근데 이제 유럽이 이런 식으로 추가 제재 뭐 할 때 미국이 뭐 바람을 불어줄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휴전이 좀 어떻게 나오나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쪽은 이제 뭐 뉴스 따라서 좀 갈리겠죠. 뭐 좋은 이야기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대동기어, SY스틸텍, 전진건설 로봇 최근에 그냥 갭 뜨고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는 해요. 자, 그래서 요것들 외에는 어제 이제 개별주들 좀 반짝반짝 했던 것 같습니다. 유진로봇은 그 사외이사 이재명 캠프 뭐 합류 이런 키워드로 갔다가 로봇에다가 종목기는 좀 좋은 편이긴 한데 쫙 하고 투상을 좀 보냈고, 어제 이제 비만 치료제들이 좀 셌죠. 비만 치료제들이 셌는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바이오 쪽이 좀 힘을 주고 그러지는 못했어요. 근데 이제 뭐 비만 치료제 개별적인 뭐 악재가 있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가지고 디앤디파마텍, 그다음 펩트론, 인벤티지랩, 여기서 이제 두 종목은 신고가죠. 인벤티지랩도 일단 5일선 깨지긴 했는데 5만원 중심으로 좀 잘 버티나 체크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요거 외에 엑스게이트는 좀 개별 이슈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, 얘는. <laughs> 그 다음에 한진칼은 좀 뭐 반짝반짝 하고 있고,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어제 좀 추세 그냥 정석적인 움직임이기는 했거든요. 기준봉에다가 이틀 조정, 조정도 아니죠. 옆으로 상한가 위에서 버티더니 한번 또 overshooting을 만들어주기는 했어요. 그래가지고 에이피알 같은 경우 요 추가 상장 뭐 10만 주? 요거 정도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, 해가지고 추가된 이런 인물들도 있고, 일단은 이 10만 주를 10만 주에 다 10만원 하면은 한 100억 조금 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좀 소화하고 추세 자체를 좀 계속 유지시키나, 그래서 이런 것들 외에 토모큐브, 이 종목은 유리기판 관련주로 기억이 나는데 일단은 그냥 쑥 하고 신고가로 올라왔습니다. 근데 이제 뭐 뉴스가 새로운 건 없었던 것 같고, 요 정도? 토모큐브, 바이오, 다음은 유리기판, 기회는 뭐 다시 온다. 이 뉴스 때문에 올렸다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일단은 갑자기 쑥 하고 신고가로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런 개별 이슈들 워낙 좀 반짝반짝 하는 게 많은 것 같기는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도 뭐 방금 그렇게 좀 새로운 섹터는 없는데, 데이터센터, 반도체, 비만치료제, 개별주 이런 것들은 거의 그냥 기본적으로 갖다 좀 베이스로 깔아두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선, 방산, 그 다음에 뭐 이제 수급 들어왔던 애들, 어제 안 그래도 조선 같은 경우에는 좀 버티는 흐름을 좀 보여줬죠. 해가지고 양봉 그대로 수급, 외국인이 여기는 좀 적극적으로 확실히 사요. 왜 이 그 조선 쪽은 한화오션은 뭐 개별 그런 산업은행 리스크, 뭐 지분 매각 그런 리스크가 있어서 그런지 얘는 좀 힘 못 쓰는데, 나머지 조선들은 외국인이 꾸준히 사고 있습니다. 뭐 매도가 나오든 뭐가 하든 일단은 저런 매수세는 좀 나쁘지는 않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책주들 아까 전에 그런 추가적인 내용 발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니까, 자, 그래서 요렇게 좀 새로운 섹터보다는 대부분 좀 개별주 느낌에다가 그냥 반짝반짝하는 뉴스, 그 다음에 좀 짜잘짜잘한 개별 이슈들이 워낙 많았던 것 같기는 해요. 퍼플렉시티 키워드 있고, 그 다음에 냉난방 기업 이런 것들. 자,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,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도 와, 이번 시즌에는 거의 그냥 트럼프가 언급하는 게 거의 시장 방향을 좀 정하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지금 뭐 미증시 조만간 지금 뭐 주식 매수해야 될 때다 막 이러더니 <laughs> 미증시가 또 힘있게. 근데 지수를 봤을 때는 오히려 이게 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빨리 올려놓고 그래가지고 좀 RSI 뭐 과매수 구간까지 올라가면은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갖다 보면 되지 않을까. 지금 눌림 매매는 지금 기다림의 영역이 계속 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자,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